해양 안보의 중요성을 알리는 해양 페스티벌이 오늘 경기도 평택 해군 제이 함대에서 열렸습니다. 함정에 탑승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는데 많은 인파가 몰려 주말을 즐겼습니다. 문정진 기자입니다.
힘차게 푸른 바다를 가르는 해군 군함. 군함을 타고 탁 트인 바다를 항해하는 체험은 색다른 경험입니다.
군함을 처음 사십 분 동안 타보니까 너무 재밌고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조용하고 엄숙했던 부대가 모처럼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바다를 접한 지역 특색을 살려 평택시와 해군 이 함대가 올해 처음으로 해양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런 해군과 평택 시민들이 좀 더 친밀해지고 또 군과 저희 시민들이 하나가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보자 해서 이렇게.
평소 출입이 제한된 해군 부대에서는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메타버스 체험 등 각종 해군 문화체험과 초청가수 축하 공연, 불꽃놀이 등이 해군 이 함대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우리 형아도 해군인데 체험해보니까 재밌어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수송함인 독도함도 공개됐습니다. 서해와 엔엔엘 수호의 역사가 담겨있는 서해수호관과 천안함 기념관도 개방해 안보 견학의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부대를 찾아주시고 장병들을 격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가족들과 함께 부대를 찾아 뜻깊은 시간 보내고 있는데.
서해를 품고 있는 평택시의 가치와 해양 안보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된 이번 축제. 내년에는 평화의 해양축제로 다시 시민들을 찾게 됩니다. OBS 뉴스 문정진입니다.